무지개 물고기. 깊은 바닷속에 반짝이는 비늘을 가진 무지개 물고기가 살고 있었어요.
우와, 예쁘다. 무지개 물고기야. 내 은빛 비닐 하나만 줄래? 너한테는 아주 많잖아.
친구들의 말에 무지개 물고기는 화를 냈어요. 뭐? 이렇게 소중한 내 은빛 비닐을 달라고? 안 돼! 저리 가! 그때부터 친구들은 무지개 물고기와 놀아주지 않았어요. 무지개 물고기는 문어 할머니를 찾아갔지요. 무지개 물고기야, 내 은빛 비닐을 친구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나누어 주렴. 그럼 넌 행복해질 거야. 무지개 물고기는 너무 아까웠지만 친구들에게 나누어 주었어요. 고마워, 무지개 물고기야. 정말 고마워. 그런데 참 이상하지요. 기분은 점점 더 좋아졌어요. 난 무지개 물고기가 제일 좋아.
너도 그래. 무지개 물고기야. 같이 놀자.
지금 갈게. 무지개 물고기는 꼬리를 흔들며 신나게 헤엄쳐 갔답니다.